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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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상자. 그렇지. 상자. 그렇지. 뭐야 이거. 오케이. 좋아. 좋아요. 여기서 총알 3개. 즐겼고.
No, no, not that way. No.
아, 뭐야.
포로모찌님 어서오세요.
모찌님 어서오세요.
Haven't you figured it out yet?
반갑습니다.
Oh, <laughs> he loves tormenting others.
어서오세요. 헐.
Has to let them know he has the upper hand. Lays out the bait, gets his victim all worked up. His unholy traps. When it was happening to me, I could see what was going on. I could see it, but I couldn't turn back. I had to know. I had to know the truth, and he knew it.
Detective Castellanos.
뭐야.
Lady, level with me.
<clears throat> 뭐야.
Am I going crazy?
If one wishes to survive, one would do well to consider who they trust.
누굴 믿을지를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데. 난 간호사 누나 믿을래요. <laughs> 열쇠 하나 드디어, 드디어. 조셉. 실종자 조셉 오다 형사. 얘 실종됐어? 귀가하던 도중에 실종되었습니다. 누군가 찾아서 크림슨 시티에 수색하는 장면이 몇 차례 목격되었습니다. 얘 실종됐다고 나오는데? 제발 총알 좀. 제발 이번엔 총알 줄 때 됐잖아. <laughs> 그렇지. 아, 드디어 12발. 요, 드디어 대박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laughs> 드디어 대박이 터졌어요. 오케이, 대박 터졌어. 좋아. 드디어 샷건이래. 저격총 총알을 12발을 얻었습니다. 아, 진짜 행복하다, 진짜.
포인트가 있나? 9300. 총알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갈게요. 아, 생명력에서 질주 시간 더 올리죠. 좋아. 한 발 더. 그러면 한 발 더 낄 수 있지. 좋아. 템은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체력이라 이런 건 컨트롤로 풀 수 있지만 템이 아예 없으면 노템이면 완전 힘들어요 진짜. 좋아, 가자. 아, 그래도 행복하다. 안녕히 가세요. 자, 잘해봅시다. 오, 예. 저쪽으로 가라는 뜻이겠지. 권총탄 두 발. 이제 9발까지 들 수 있네요. 좋아. 네, 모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모찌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서오세요. 허이차. 체크포인트. 오, 피야 좋아. 드디어. 아, 좋아. 아, 좋아. 아, 벽 퍼준다. 좋아. 이제 보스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건데. 이걸 먹을까, 이걸 먹을까요? 이거 좀 뿅 가는데. 이걸 먹는 게 낫죠? 뭔가 한번 뿅 가고 뿅 만창으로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좋아. 아우. 아, 뿅 간다. 뿅 간다. 아우, 뿅 가. 만피 불경. 이건 페널티가 있어요. 피가 꽉 차는 무조건 만피인데 이렇게 좀 어지러운 페널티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할 때 먹는 걸 추천합니다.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저게 뭘까요? 궁금해서 그런데 저게 뭐야? 날 지켜보고 있는데?
뒤에 눈이 달린 거예요? 아니면 저게 뒤에 눈이 달린 거야? 아니면 뭘 붙여놓은 거야? 와, 암살을 못하는가 봐, 그러면. 아, 피해가야 된다는 건데? 그죠? 암살을 못한다는 뜻이잖아, 저거. 터진다는 건데? 내 느낌이 맞다면. 이거 봐. 뒤통수 후려. 한 방에 가죠. 이럴 줄 알았어. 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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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laughs> 진짜. 아, 나 이, 와, 진짜 환장하겠네. 와. 나 그래도 싸게 먹혔다, 이 정도면. 아, 피 많이 안 달고, 이 정도면 싸게 먹혔어요. 좋아. 와, 뭐야, 이거. 아하. 이렇게 함정 카드를 많이 만들어놔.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뭐가 있다고 여기다 함정을 팠어. 뭔가 종가 주겠지, 그치? 아, 좋아. 이 정도면 양호. 아, 그래. 이 정도면 한 대 맞을만 하지. 와우. 아, 이 정도면 맞을만 하지. 어? 오케이. 이렇게 막아놨구나. 지도 조각. 아무것도 없어. 근데 쟤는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솔로지옥빵님님 어서오세요.
지옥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오빵님 어서오세요. 좋아.
아, 템 진짜 안 준다잉. 아, 풀. 5발. 아, 좋아.
Joseph?
오케이. 조셉인가 보다. 아, 배고파. 이럴 거 왜 있어. <laughs> 먹을 게 왜 있어. 배고파. 빵 먹고 싶다. 아, 맛있겠다, 빵. <laughs> 아, 람쥐님 어디가 또. 아, 진짜. 이쪽으로 갔는데? 어, 김이. 아, 저기 있다. 아, 야야야. <laughs> 쟤 쫓아간다. 그래, 쟤 쫓아가. 차라리 쟤를 쫓아가. 어, 야. 아, 아우호! 아유, 좋았어.
Oh, God, now what?
아, 방해한다 또. 아, 좋아요. 책상 있다. 야야야야야야. 아우호! 씨. 아우! 와. 아하. 짤없네, 짤없어.
아, 예. 아, 망했어. 와, 타임도 잘 봐야 되네. 아하, 이런 식입니까? 어? 아호. 어호. 아하, 이런 식입니까? 어. 어, 아, 아파. 아하하. 아, 저것도 해제해야 되네. 와. <gasps> 몇 개야, 이게. 아하. 아, 이러지 마세요. 지능이 있나. 야, 야. 아, 어떻게든 한 대 때리려고. 와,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아, 총알. 내릴 줄 알았어. 감춰놓은 거 있어, 이렇게. 와, 좋아. 아, 피 준다, 다행이다. 좋아. 뭐 있나 볼까요? 없는 것 같은데. 상자에 있네. 일단 피 하나 먹어주고. 아, 좋아. 아.
아하. 아하. 어우. 내가 죽는 것인가.
You again?
에. 아하하. 아야. 아우! 한 방에 끝나네. 아. 잡아야 되나, 쟤를? 아. 바로 찾아요. 하하. 아. 아, 로봇 초석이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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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하, 야이씨. 아, 그것 때문에 빨리 못 가. 에. 자, 이거 만들겠다, 싸. 어허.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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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요호! 와.
God damn it!
아야야, 이러지 마세요. 갇혔나봐.
Fuck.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이러지 마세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폭발 화살 때문에 살았다. 좋아요. 와. 아, 잘 감춰놨다.
I'd better find Kidman.
좋아요. 아,
I guess she's all right. What's she after?
가게 또 살아남으셨네. 저는 어디 가는데? 병원에 가나봐요. 좋아. 쟤들은 편하게 하고 나는 엄청나게 힘들게 하고. 도움될 길이 있는데? 좋아. 이 소리도 긴장된다. 깡통 차지는 거. 이것도 잘 만들었어. 역시 명작 게임은 뭐가 달라도 다르구만.
뭐예요? 어? 뭐야? 이거 뭐지?
Leslie can go home? Can take the train all the way home?
No, Leslie. Not today.
You'll protect me?
Yes, that's my job.
Good, good, good. When I get home, they'll be surprised.
좋아한다. 뭐야? 멈췄어. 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It's not your fault. I'm sorry.
안 돼.
Stop.
You don't understand. You don't know what he'll become.
I do. I've seen it.
You don't understand what Ruvik is after.
So tell me, what is he after?
He's after Leslie.
얘야.
What, he needs to finish his science project?
Don't patronize me. I have orders. I can't let him have this boy. Leslie is the only one he can...
아우! 어우. 맞았어.
Damn it! No!
쟤 뭘 들었구나, 키드먼이. 어우. 아우! 키드먼이 뭘 들었구나. 그러니까 저러지. 아, 그죠. 뭐가 있구만. 무슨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잠시만요.
본방 없는 낭구님 어서오세요.
아유, 낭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진짜 배고프다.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너무 많아요. 아, 낭군님 어서오세요.
진짜 먹긴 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대로 방송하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저도 배고파서 뭐 만두 좀 구워 먹게요. 그럴까요? 좀 쉬었다 할까요? 잠깐 음악 들으면서, 네, 쉬어가면서 하는 게 어떨까요? 네. 그게 좋을 것 같죠? 네. 잠깐 내려놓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 먹방 가자.